교회 또 우리 전도학교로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임마누엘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비밀, 이 언약을 가진 자들로 하나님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참 전도의 축복을 누리며 전도자의 삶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있는 현장에서 오늘도 참된 임마누엘로 행복한 삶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바울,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정하, 확증하며 권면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이번 주 강단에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집중과 임마누엘 치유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냥 우리가 이 시대에 복음을 누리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언약 가진 전도자라 부르셨습니다. 전도자가 누릴 임마누엘 미션이 뭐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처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이게 임마누엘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임마누엘의 비밀은 이미 우리 안에 성취되어졌습니다. 틀림없이. 지금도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사건을 만나도 임마누엘 누리면 됩니다. 나만의 임마누엘의 누림을 찾아야 됩니다. 전도자는, 모든 전도자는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전도자의 임마누엘 여정이 있습니다. 전도자 임마누엘 여정이 뭐냐? 하나님은 정말 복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전도자에게 영세전에 준비하신 영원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시고 그 축복을 지금 누리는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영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감추어졌던 구원의 비밀, 영생의 비밀을 하나님은 영원까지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것을 지금 누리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자의 임마누엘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이십사를 누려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사 응답, 이십사 성취, 이십사 세계복음화. 그러면 이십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 그러면 영원한 하나님의 작품이 성취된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전도자의 임마누엘 포럼. 전도자의 임마누엘 포럼이 뭐냐?
우리가 현장 갔을 때 나를 포럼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시는 그리스도를 포럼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전도라고 생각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현장 갔을 때 우리가 그 사람을 쳐다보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 속에 임마누엘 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역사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야 현장에 우리가 속지 않습니다. 이것이 전도자가 누릴 임마누엘의 포럼입니다. 자, 그러면 언약 가진 자가 어떻게 절대 응답의 축복, 응답을 누리는가? 사도행전을 보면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언약을 가진 자가 나옵니다. 절대 언약이 뭐냐? 네, 그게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팔 절입니다. 일삼팔. 이 언약을 붙잡은 자들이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오로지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절대 방법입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아니고 계획을 짜야 되는 게 아니고 전략을 짜야 되기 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방법이 뭐냐? 오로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 일 장이죠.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응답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가 옵니다. 언약 가진 자에게, 이 절대 언약 가진 자에게 하나님 주신 오로지 유일한 방법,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시간표 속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응답이 오는가? 언약 가진 자의 절대 응답이 옵니다. 그것이 오늘 사도행전 다 읽지 않는데 이 장에 오 절부터 해서 지금 사십칠 절까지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이 성취가 바로 절대응답 성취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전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여기 보니까 열다섯 개 나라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이 복음을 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열다섯 개 나라의 복음을 전하려고 계획을 한 게 아니고 이 응답을 가지고 누리고 있었더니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축복을, 언약을 누리고 있으면 전도의 문이 열리는 응답이 반드시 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말씀 성취 응답이 옵니다. 이 장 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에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됐다라고 지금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응답 중에 정말 중요한 응답이 바로 이 말씀 성취 응답입니다. 강단의 말씀이 아, 정말 현장에 성취가 되는구나라는 맛을 보게 되면 신앙생활은요 정말 재밌고 행복해집니다. 이 하나님 말씀이 불신자들 현장에 야, 정말 맞네 하나님 말씀이 라고 확인되어질 때 우리의 믿음은 굉장히 확고해집니다. 어떤 응답이 오느냐? 전도 제자의 문이 열립니다. 이 장 사십일 절. 이게 보니까 삼천 제자 일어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도할 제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경제의 축복이 따라옵니다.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서 예비하신 경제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지속할 시스템이 응답이 옵니다. 이 장 사십칠 절. 이 말은 하나님의 응답이 한 번으로 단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요, 계속 지속된다는 겁니다. 연결되어서 응답이 계속 온다는 겁니다. 자, 이 응답을 받은 초대교회가, 그죠? 이 교회가 받는 응답이 있습니다. 교회가 받는 절대 응답. 그러면 교회는 어떤 응답을 받는가? 절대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면 교회는 절대 응답을 누리게 되는데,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말씀이 성취됐지요. 이 말은 강단을 중심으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사람 중심이 아니고 말씀 중심으로 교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요게 교회가 받는 응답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냥 단순히 사도를 따랐다가 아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말씀을 따라, 강단을 따라, 강단 중심의 응답이 왔습니다. 그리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성도들이 교제를 중심으로. 이 교제란 말은요, 영적 교제와 육신적 교제가 함께 같이 포함됩니다. 떡을 뗐다 그랬잖아요. 같이 나눠 먹었다는 거죠. 그죠? 영적인 포럼과 육신적 교제, 영적 교제 같이 일어났습니다. 성도의 교제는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회 안에 교제가 없다. 이래 되면 교회는 사실은 힘이 없는 거죠. 그리고 이 교회 영적 분위기가 굉장히 썰렁하지요. 정말 영적인 교제가 되어질 때, 성도 안에 복음 안에 참된 교제가 되어질 때 교회는 힘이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 모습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교회는 기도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랬습니다. 모여서 딴 얘기한 게 아니고 뭐 했냐? 오로지 기도. 성도들이 모이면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현장 포럼하고 기도하고 기도 중심으로.
그리고 성전의 사십이 장 사십 절에 보니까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 중심, 집에서 떡을 떼며 현장 중심. 요게 교회에서 모이는 공예배라면 이거는 현장에서 일어나는 말씀운동 다락방을 의미합니다. 자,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언약 가지고 이 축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모일 때의 교회는 어떤 모습이냐? 이런 모습이에요. 우리 교회를 돌아보면 과연 우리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 우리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가야 되는가? 그림이 나옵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여러분이 이 복음의 언약을 누리고 이 축복을 우리가 꼭 누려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졌다. 이 언약을 가진 자는, 이 언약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혹시 문제가 왔다. 흔들릴 이유가 없다. 우리가 진짜로 언약을 가지고 있다면 위기가 와도 낙심할 이유가 없다. 혹시 사람을 통해서 갈등이 왔다면 예, 원망할 이유도 없다. 왜요? 간단합니다. 언약을 정말 가지고 있다면, 그죠? 이 문제 위기 왔을 때 임마누엘 누리면 됩니다. 언약 가지고 임마누엘 속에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그죠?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오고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가 되어집니다. 언약 가진 자가 누려야 될 절대 응답. 예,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하는 게 문제입니다. 언약을 가지고 있다면 반드시 이 응답이 말씀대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안 오면 기다리면 됩니다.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게 기다리는 겁니다.
이 응답이 안 오면 낙심되잖아요. 문제는 너무 응답이 많이 와도 문제입니다. 응답이 조금 오면 대부분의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교만해집니다. 자만해지고. 내가 받은 응답이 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본 게 그밖에 없으니까 그게 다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응답을 자꾸 놓치게 돼요. 다른 걸 못 보게 돼요. 그 이상을 못 보게 돼요. 그래서 그 응답이 그 응답 때문에 무너집니다. 응답 조금 오면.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오는 게 맞아요. 빨리 안 와도 괜찮고, 그죠? 좀 천천히 와도 괜찮고. 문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열어주셔야 가장 정확한 응답이에요. 교회도 이렇게 성장이 돼야 됩니다. 갑자기 무슨 프로그램에 때문에 교회가 막 몰려들었다. 정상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응답을 따라 하나하나 응답이 와야 교회가 탄탄한 거예요. 이런 제자와 일꾼이 일어나야, 이 응답받는 제자가 일어나야 교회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웬만한 문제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문제 오면 이 만을 누르면 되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있다는 것, 이 비밀을 안다는 것은 사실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이 축복을 누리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미션을 주시고 임마누엘의 여정을 가게 하시고 또 임마누엘의 포럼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오로지 기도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절대 응답을 누리는 전도자들로 축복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